칼로리 섭취 제한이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 칼로리 섭취 제한이 노화에 따라 텔로미어가 짧아지는 과정을 늦춰 수명을 연장시킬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노화 세포에 실렸다. 식이요법과 운동이 건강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은 널리 알려져 있으며 연구에 따르면 노화의 속도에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다. 노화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일 차 노화는 모든 사람이 경험하는 타고난 과정이고 이 차 노화는 과도한 음식 섭취, 운동 부족, 질병 등으로 노화 과정이 가속화되어 나타나는 현상이다. 전문가들은 이 차 노화를 조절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고 수명을 연장시키는 방법이라고 강조한다. 세포는 복제 과정에서 디엔에이의 말단이 조금씩 짧아지며 이로부터 유전 정보의 손상을 막기 위해 텔로미어라는 장치가 있다. 텔로미어는 유전 정보를 담고 있지 않은 디엔에이의 말단 부위로 세포의 복제 과정에서 디엔에이가 짧아지더라도 유전 정보를 보호하기 위해 존재한다. 연구진은 이백이십 명의 참가자를 모집해 총 백칠십오 명의 데이터를 분석했다. 참가자 중 약 육십 퍼센트는 스물네 개월 동안 이십오 퍼센트의 칼로리 섭취 제한을 약속했고 나머지 참가자는 일반적인 식단을 진행했다. 연구진은 모든 참가자에게 일주일에 최소 오 번, 삼십 분 동안 적당한 운동을 하되 총 이 년의 연구기간 동안 운동 수준은 바꾸지 말라고 조언했다. 연구 과정에서 평균 칼로리 섭취 제한은 이십오 퍼센트 목표에 달성하지 못했지만 평균 십일 점 구 퍼센트의 칼로리 섭취 제한을 유지한 것으로 나타났다. 연구 결과 첫 십이 개월 동안 칼로리 섭취 제한 그룹의 텔로미어 길이가 더 빨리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하지만 이 년 차에는 감소율이 대조군에 비해 낮은 속도를 보였으며 총 이 년 연구의 결과 두 그룹 간 텔로미어 길이 변화에 큰 차이는 없었다. 다만 점차 칼로리 섭취 제한 그룹에서 텔로미어 길이 감소 속도가 줄어든 것으로 보아 십 년 동안의 후속 연구가 필요하다고 연구진은 덧붙였다.